네, 바로 2부 찍고 있어요. 길게 하면 자꾸 안 올라가가지고 1부, 2부로 나올 수밖에 없고요. 이제 이거를 잘라놓은 부분을 가운데 좀 비는 부분 있잖아요. 부분에 보시면 가운데 좀 비는 부분 있죠, 여기. 그리고 비는 부분에다가 철사를 감아주셔야 돼요. 저 철사가 이거밖에 안 남아가지고 위태로워요. 좀 안 여유로워요. 이제 이 부분을 딱 감아주세요. 세게 감으셔야 돼요. 그래야 안 떨어지거든요. 이런 뾰족한 부분은 다 떼주셔야 돼요. 그래야 안 다쳐요. 이제 이 작업이 좀 힘들어서 오래 걸릴 수도 있는데 제가 끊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가운데 부분을 감았어요. 점점 반지 모양 갖춰져 가고 있죠? 제 눈에는 그래요. 여러분 눈에는 안 그럴 수도 있는데 <clears throat> 지금 목이 쉬었어요, 되게. 그 다음에 이제 원석을 박아주시면 되는데 제가 색깔을 변경하도록 할게요. 색깔이 너무 안 예뻐서 이 색으로 하도록 할게요. 분홍색으로. 이제 제 철사 끝부분에 이거를 이제 통과시켜주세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시고요. 헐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헐, 망했다. 아니야, 난 할 수 있어. 전혀 아무 문제 없어.
이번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밑에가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. 이걸 옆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주세요. 역시 되는 거야. 이렇게 무모하게 도전을 해도 성공할 때가 있어요. 실패할 때가 더 많지만 20번을 무모하게 한다 하면 한 6번 정도는 성공을 해요. 그래도 나머지는 비성공이지만 하하 이렇게 감아주세요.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만 하면 괜찮으신 분들은 여기서 끝내셔도 돼요. 이렇게 잘라가지고. 근데 저는 좀 너무 밋밋하니까 밑에를 살짝만 이렇게 감아줄게요. 여기 구부러진 부분을 이걸로 잡아가지고 쿡 하면 이렇게 그냥 펴지더라고요. 신기하게도. 이렇게 철사가 어차피 조금밖에 안 남았으니까 마저 감아버릴게요. 우와! 예쁘게 됐어요. 오! 대박! 이렇게 원석 반지가 됐어요. 한번 끼워볼게요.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. 오! 들어간다! <gasps> 다행이다. 이렇게 무모하게 도전해서 20분의 4, 아, 20분의 6 확률로 성공을 했어요. 다행히도. 얘네들은 버릴까 싶네요. <laughs> 친구 선물 주던가 아니면 아는 동생들 선물 주던가 할 거예요. 이거는 저희 사촌 동생을 주고 이거는 모르겠다. <laughs> 다음 시간에 다른 걸로 가지고 올게요. 철사도 사야 될 것 같아요. 그럼, 아, 맞다. 이거 설명 하나만 하고 갈게요. 이거 지난 시간에 1부 하기 전에 올렸던 휴대폰 고리 만들기 있잖아요. 거기서 만든 건데 이제 레진 처리도 다 하고 니스를 다 써가지고 레진으로 했어요. 좀 반짝반짝거리죠? 네. 이렇게 좀 보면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부분이 있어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성공적으로 했고요. 이 휴대폰에 이제 걸어주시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걸로 가지고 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